안녕하세요. 이번 스쿼드는 맨유 300억, 400억, 550억 스쿼드예요. 300억 지성이 형님 쓰는 맨유 가능한가요? 폼에는 4-2-3-1-2예요. 에릭센 공미에 두고 스쿼드를 만들었어요. 금액이 남아요. 돈 좀 모아서 나중에 포그바를 한 번에 교육이든 유로든 은카 올려주시거나 에릭센 강화 등급 하나 올려주세요. 다음 볼게요. 400억 감성 맨유 가능할까요? 523 씁니다. 박지성 넣지 말아주시고 풀백에 게리 네빌 넣어주세요. 스위퍼에는 로이킨을 써주시고요. 감성 스쿼드인데 이렇게 처음 만들었어요. 로이킨 중미로 올리면은 이렇게 스쿼드 짜시는 수 있는데 이게 더 색감은 더 좋아 보여요. 이건 감성이라 사실 딱히 할 말이 없어요. 다음 볼게요. 550억 맨유에 공격 스타일 침투 좋아하시고 나니 방탄 육화를 쓰길 원하셔요. 나니겠죠? 아무튼 방탄 나니가 좀 애매한 카드인데 120억을 여기에 쓰셔서 의외긴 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솔직히 방탄 나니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공미에 방탄 에릭센 육화를 두시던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바꾸는 방법도 고려해 보세요. 캡 칸토나 은카를 공미에 두었어요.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예요. 좋은 하루 되세요.